좀 놀던 형의 대리인입니다. 오늘도 놀던 형의 단골집을 찾아왔어요. 대학 시절부터 단골이라는 이번 가게는 무려 이십오 년 단골집. 몇 분간 흥분해서 반말이 나와도 이해 부탁드려요. 의정부 가능동에 위치한 사십오 년 전통의 부산식당. 간판을 봤듯이 부대찌개와 부대볶음이 메인이자 유일한 메뉴. 아시다시피 이렇게 단일 메뉴로 사십오 년을 이어오고 있는 가게는 어마어마한 내공을 가지고 있는 집이라는 사실. 가능동의 부대찌개집 트로이카 중 하나인 부산식당. 빠르게 부대볶음 이 인분과 부대찌개 일 인분으로 주문. 일단은 부대찌개를 먼저 빠르게 끓여내는 중이야. 이 녀석은 사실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서포트 역할로만 남아있을 예정이야. 뜨거운 열기를 뿜어내며 바글바글 끓어오를 때까지 이 녀석에게 관심을 쏟아내주고 있다 보면 부대볶음은 주방에서 다 볶아서 갖다 주실 거야. 밑반찬은 영혼의 단짝과도 같은 정갈한 구성, 미치게 잘 익은 배추김치와 깔끔하고 시원한 동치미, 이 두 가지만으로도 충분해. 캬, 이 영롱한 색깔을 봐봐. 여기서 형의 팁으로 김치를 싹 넣어주고 한 번 더 볶아줬지. 이거 보통이 아니야. 편집하면서 계속 침을 꼴딱거리고 있었네. 사실 잘 살펴보면 재료 구성은 심플해. 햄과 소시지, 고기와 김치, 양배추, 이게 단데. 이것뿐인데 이거 이거 맛이 죽음이야. 색감만 봤을 때는 짜 보이잖아. 상상과는 다르게 간이 기가 막혀. 무려 우리는 김치를 더 넣고 볶았잖아. 요 정도가 안주로도 반찬으로도 딱이더라. 보통은 햄만 먹어도 짠 게 정상인데 아마 이 정도 간이라면 햄과 소시지의 기름기와 염도를 살짝 덜어내는 과정을 거쳤을 것 같아. 가본 사람들 중에 혹시라도 싱겁게 느꼈다면 김치를 넣어보기를 추천해. 먹다 보니 햄이나 소시지 종류가 네다섯 가지는 되더라고. 단촐해 보일 수 있는 구성이지만 다양한 맛을 즐길 수가 있었어. 이 부대볶음이라는 메뉴가 흔할 듯 하면서도 은근히 안 파는 데가 많거든. 파는 곳들도 보면 대부분이 부대찌개를 조린 듯한 맛과 비주얼, 뻔한 맛이라는 거지. 이게 무슨 볶음이야, 조림이지 하는 곳들인 것이었지. 확실히 맛의 결이 다른 건 사용하는 재료의 종류도 조금씩 다르겠지만 여기 김치 자체가 예술인 게 큰 작용을 하기도 하고 잘게 다져진 양배추와의 조합이 씹는 맛까지 잡아주면서 질리지 않고 끝까지 먹부스터의 연료 공급을 해주고 있었어. 그렇기 때문에 볶을 때 양배추가 너무 물러지지 않게 양배추의 식감이 살아있을 정도까지만 볶아주길 추천해. 이제 삼분의 일 정도 먹었다면 잠시 숨을 고르고 밥을 볶아줘야 해. 이제 참을 만큼 참았어. 밥을 볶아야만 해. 우리 한국인의 후식 볶음밥.
간혹 블로그에서 보다 보면 밥을 볶았는데 색이 흐릿한 경우가 좀 있더라고. 여기서 처음에 김치를 더 넣고 볶았던 것이 신의 한 수가 된 거지. 참고로 형의 팁을 알려주자면 볶음밥에 국룰인 바닥 눌리기. 그러나 여기는 밥을 눌리지 않고 먹어야 더욱 맛있다는 것. 사실 그때까지 참을 수도 없어. 다 볶아지면 바로 숟가락 돌격이야. 이걸 어떻게 참어. 볶음밥 한 술에 동치미 한 모금 하고 볶음밥 한 술에 부대찌개를 먹어주고. 이제야 말하지만 사실상 부대찌개 포지션은 지금이었어. 볶음밥에 어우러져 같이 떠먹을 때의 그 역할. 꼭 파티원 세 명 이상을 채워서 볶음과 찌개를 같이 먹었으면 좋겠어. 아휴, 이 망할 놈의 코로나. 만약에 양이 너무 많아서 찌개를 못 시키더라도 괜찮아. 여기는 부대볶음이 찐 주연이야. 밥과 술이 술술술 넘어가니까 애주가들은 속도 조절 조심해가면서 먹어야 할 거야. 탄수화물 러버라면 기본 이공삼공은 그냥 가는 거지. 사실 요즘 먹는 양이 부쩍 줄어서 많이 못 먹는 상태였는데 오랜만에 팬을 들어서 바닥까지 박박 긁어 먹었어. 무슨 말인지 알지? 진심 존맛탱이야. 지금 이 대배달 시대에 이런 가게는 정말 오래도록 영업해 주시기를 바랄 뿐이야. 사장님께서 많이 연로하셔서 걱정이 되네. 다행히 따님께서 맛을 이어가고 있어 보여서 조금은 걱정을 덜 수 있었어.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각각 이 인분씩 포장을 해왔지. 가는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 생각날 때마다 오기는 어렵고 놀던 형의 배려로 포장도 해와서 집에서 한바탕 볶아보기로 했어. 신나게 볶아준 다음에 어머니 먼저 덜어드리고 한 번 더 볶았지. 포장해올 때부터 생각한 건데 치즈가 잘 어울릴 거라 생각됐어. 왜 뭐 부대찌개에도 많이 들어가고 다른 가게 부대볶음에도 들어가니까. 그래서 치즈 한 장 투척하고 나처럼 어설프게 요리사분들 흉내낸답시고 팬 들고 휘두르면 손에 양념 튀면서 많이 뜨거우니까 다른 피해자는 없길 바라면서 잘 볶아진 부대볶음의 감동을 집에서 한 번 더 느낄 수 있었어. 예상대로 치즈 추가는 고소한 맛을 이끌어내면서 밥에 비벼 먹기도 좋아. 치즈 러버들에게 추천. 앞으로도 계속 놀던 형을 쫄라서 여기저기 숨어있는 맛집들을 찾아가 볼 거예요. 기왕에 돈 쓰는 거 흐구대지 말고 값지게 써봅시다. 여러분의 시간과 돈은 소중하니까요. 의정부 가능동에 있는 부대볶음 전문점 부산식당이었습니다. 좀 놀던 형의 대리인은 계속 다른 맛과 멋이 가득한 맛집을 찾아 보여드릴게요. 안녕.